내 앞에서 사라지지 마.
아이, 참. 이게 어떻게 된 놈이야 이게? 지 엄마 기일에 대체 이게 무슨 짓이야?
도경이 네가 그냥 지내. 손님들 마냥 기다릴 수 없잖아.
아빠, 그냥 그렇게 해야겠어요.
에이, 참.
내빈 여러분, 그리고 백학그룹 임원 여러분, 지금부터 윤숙선 여사님의 이십오 주기 추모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늦어서 죄송합니다. 이 집 아들은 나야. 누나 아들이 할 일, 딸이 할 일 구분 못해? 이건 내가 할 일이야. 누난 비켜.
도훈아,
손님들 앞에서 뭐하는 짓이야?
어머니 재산 제가 지냈잖아요. 왜 누나가 지내고 있는 거죠?
그건 네가 늦어서 그런 거잖아.
내 거 누나가 전부 다 뺏으려고 그러는 거잖아!
그만들 두지 못해? 빨리 제사 지내. 도경이 자리에 앉고.
아, 이놈의 자식이. 아, 이놈의 자식.
도경아, 자 진정해. 진정하고 물 마셔. 어? 도훈이가 철이 없어서 그래. 내가 도훈이더러 제사에 왜 늦었냐고 물어보니까 병원에 갔다 왔대. 주다혜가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대. 도훈이 방금 병원으로 갔어. 주다혜가 그동안 너무나 상심해서 밥도 못 먹고 거의 죽을 뻔했는데 호텔 직원이 발견해서 병원으로 옮겼대.
주다혜 걔 미국 안 갔단 말이에요, 그럼?
아, 그러니까 병원에 있겠지.
걔가 그렇다니까. 나한테 분명히 미국으로 떠나겠다고 했단 말이에요. 또 도훈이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.
네가 그렇게 반대하는데도 도훈이가 막무가내니 어떡하면 좋으니?
나 이제 정말 모르겠어요, 고모. 이걸 어떻게 해야 해요?
어, 나도 정말 모르겠어. 어, 머리야. 어, 나, 나도 머리가 아프다. 어머나? 난 도경인 줄 알았네? 오빠가 웬일이야, 내 방에? <laughs> 이런 일도 다 있네. 무슨 볼일이 있어서 오셨나? 왜?
너 주다혜 어디까지 알고 있어?
주다혜? 어디까지 아냐니?
의붓 아버지, 암매장, 유골, 전과자 의붓 오빠. 그거 말고 더 알고 있는 거 있어?
엄마!
아, 늘
나 예뻐?